다시 온 문학,
우리를 켜다라는 말처럼
더 넓게 그리고 새롭게
우리의 손 안에 들어온 문학이 새로운 빛이 되어서
우리의 삶을 밝게 비춰줄 것입니다.
문학의 다양한 가능성을 만날 수 있는 2021
이번 문학주간 프로그램을 통해서 더욱더 풍성한 독서 생활 보내시길 바랍니다.
새로운 계절이 오듯이 오늘 시작된 문학주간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.
코로나19에도 안전한 온라인 페스티벌에서 만나요. 감사합니다.